음. 안녕하세요. 골프를 독학으로 하는 분들한테 레슨이 필요 없는 가장 좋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클럽을 잡고서 클럽을 드는 백스윙을 하실 줄 안다면 클럽을 들어서 공이 정확하게 보일 때까지 멈춰 있다가 이렇게 멈춰서 공을 정확하게 본 상태에서 공을 치는 연습을 하신다면 공을 정확하게 맞추는 원동력은 공을 정확하게 보기 때문에 맞추는 거니까 공을 정확하게 맞출 수 있게끔 멈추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어드레스 때 공을 정확하게 보는 것이 아니라 클럽을 들어서 백스윙을 했을 때 정확하게 보이게끔 정확하게 보인 상태에서 치시게 되면 누구나 다 정확하게 맞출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공을 정확하게 보고 쳐야 되기 때문에 백스윙을 했을 때 백스윙 top에서 공을 정확하게 타격 지점을 바라보는 연습을 해야 되니까 백스윙을 올리시면 멈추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멈춰서 공을 정확하게 바라보고 있는 상태에서 공이 정확하게 보이면 치는 거죠. 공이 정확하게 보일 때까지는 다운스윙을 하시면 안 되고 백스윙을 올려서 멈춰 있는 동안 정확하게 보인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해주시면 공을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것은 눈이 타격 지점을 정확하게 바라봤기 때문에 맞출 수 있게 되는 거고, 공을 정확하게 바라봐야 하체가 체중 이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공을 바라보지 않기 때문에 체중 이동이 안 되지만 백스윙을 올려서 공을 정확하게 바라볼 수 있게끔 기다려 주신다면 공이 선명하게 보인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하면 누구나 다 하체에 체중 이동이 생기면서 정확하게 공을 타격할 수 있다는 거죠. 이 독학하시는 분들한테 비싼 레슨 받지 않아도 공을 정확하게 맞추는 원동력은 어드레스가 아니라 백스윙을 하셨을 때 내가 공을 정확하게 바라보고 있다면 누구나 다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것이 공을 정확하게 바라볼 수 있어서 그런 겁니다. 공을 보는 연습은 어드레스를 했을 때가 아니라 클럽을 잡고 백스윙을 하셨을 때, 이때 공을 정확하게 바라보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공을 왼쪽 눈이 정확하게 바라보고 있으면서 정확하게 봤으면 그때 다운스윙을 한다면 자연스럽게 누구나 다 체중 이동이 생기면서 정확한 컨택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골프를 해서 정확하게 맞추는 방법은 백스윙을 해서 공이 선명하게 보일 때까지, 클럽을 들면 정확하게 공이 보일 때까지 멈춰 있는 겁니다. 공이 정확하게 보이시면 이때 다운스윙을 하시면 체중 이동이 생기면서 누구나 다 공을 정확하게 맞추는 방법이 되겠는 거예요. 공을 정확하게 바라보고 칠 수 있게끔 해야 공을 정확하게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바라봐야 되는 시점은 클럽을 들어서 백스윙 top에서, 백스윙 top에서 공을 정확하게 바라볼 수 있게끔 멈춰 있는 겁니다. 정확하게 바라보면 정확하게 보이는 순간 이제 그때 공을 친다라면 누구나 다 체중 이동이 생기면서 공을 맞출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분명히 백스윙을 하면은 멈추는 연습을 한다면 누구나 다 정확하게 맞추는 것을 터득하게 되는 것이 클럽을 들어서 멈춰 있어야지만 공이 정확하게 보인다는 사실이죠. 어드레스 했을 때 공을 봤다고 맞추는 것이 아니라 어드레스 때는 봤지만 클럽을 들어서도 정확하게 보일 때까지 기다려 있는 거예요. 이렇게 기다리는 상태에서 공이 보이면 그때 치셔도 정확하게 맞출 수가 있는 것이 공이 보여야 하체가 체중 이동을 할 수 있는 것이 사람의 몸이에요. 그러니까 반드시 백스윙을 하면 멈춰 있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멈춰 있는, 공을 치는 연습이 아니라 백스윙을 올려서 멈춰 있는 연습을 한다면 공이 잘 보일 때까지 멈춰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공이 잘 보이면 그때 치신다면 누구나 다 정확하게 맞출 수가 있는 것이 공이 정확하게 보여야 체중 이동을 하게 되는데, 백스윙을 했을 때 공이 잘 안 보이게 되면 공을 정확하게 맞출 수가 없는 거예요. 백스윙을 올렸을 때 공이 정확하게 보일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멈춰 있는 거죠.
멈춰 있는 상태에서 공이 정확하게 보이면 그때 다운스윙으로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하체에 의한 체중 이동과 함께 정확하게 컨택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백스윙을 하면 멈춰 있는 연습을 하셔야 공을 정확하게 맞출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멈춰 있는 연습을 하십시오.